문희상 국회의장이 오늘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임시국회 회기 결정 안건에 대해 무제한 토론을 받아들이지 않고 삼, 사일짜리 쪼개기 국회를 열겠다. 그래서 선거법안, 공수처 신설법안을 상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회의장의 중립적 의사진행 책무를 버리고 문 의장이 민주당의 하수인 노릇을 하겠다는 생각을 공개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자신의 지역구의 아들을 세습 공천하기 위해 예산안을 날치기 처리한 것도 모자라서 국회법을 또다시 어기는 행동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들한테 아빠 찬스를 쓰도록 하기 위해서 헌정사에 오명이 남는 것도 개의치 않겠다는 문 의장이 내일 언론 인터뷰에서 밝힌 대로 행동한다면 역사는 사상 최악의 국회의장으로 문희상을 기록할 것입니다. 회기 결정의 건은 무제한 토론의 대상이 안 된다는 문 의장의 주장은 국회법에 정면으로 어긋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십삼 일 날 문 의장과 민주당 이인영, 바른미래당 오신환 원내대표와 만났을 때 회기 결정의 건에 대해서는 무제한 토론을 하겠다는 뜻을 가장 먼저 밝혔습니다. 그랬더니 문 의장과 이인영 원내대표가 회기를 결정하는데 무슨 무제한 토론이냐, 찬반 토론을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찬반 토론을 할 수 있는 안건이라면은 당연히 무제한 토론을 할 수 있는 안건이 되니까 저는 어, 그들의 말에 대꾸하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국회법상 당연히 무제한 토론을 할 수 있는 문제를 놓고 말싸움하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문 의장이 내일 회기 결정의 건과 관련해서 국회법을 어기고 일방적으로 회기를 결정한다면 우리는 바로 문 의장을 직권남용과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형사고발을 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에는 권한쟁의 심판도 청구할 것이고 다시 국회에는 의장 사퇴 촉구 결의안을 낼 겁니다. 문 의장은 그동안 의회 민주주의자임을 자처해왔습니다. 취임할 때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협치라며 국회에서 여야 간 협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국민 앞에 다짐했습니다. 그랬던 문 의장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청와대와 여당의 입법 청부업자로 전락하지 않았습니까?
의회 민주주의를 국회의장이 가장 앞장서서 파괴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역구를 아들한테 물려주고 그를 여당 국회의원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사리사욕에서 그런 거 아닐까요? 문 의장은 정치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는 게 옳은지 양심의 자기 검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국민과 역사가 문 의장의 처신을 주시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민주당은 이 헌정사상 어떤 유례도 찾아볼 수 없는 사나흘짜리 쪼개기 국회를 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선거법안, 공수처 신설법안 이런 것들을 그들이 좌파 이성, 위성정당들과 연합해서 국회 패스트트랙에 일방적으로 태우고 그 안건을 다수 힘으로 밀어붙여 날치기 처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유한국당 이런 비정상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이 정말로 국민과 민생을 위한 국회를 열고 싶다면 국회법 정신에 맞게 임시회 회기를 삼십 일로 하자는 우리 자유한국당의 주장을 수용하면 됩니다. 민주당이 삼십 일 임시회 개최에 동의한다면 우리 한국당은 내일 본회의에서 회기 결정의 건에 대해 무제한 토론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회기 결정의 건에 대해 무제한 토론을 한 일이 없다는 주장이 있는데, 그래요. 그건 맞습니다. 그동안 꼼수 쪼개기 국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도 그동안 임시회 회기를 삼십 일 이내로 해서 충분히 일할 수 있는 기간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회기에 대해서 우리 한국당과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역대 어떤 전례도 없는 사나흘짜리 쪼개기 국회라는 꼼수를 버리고 삼십 일 회기로 국회를 정상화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회기 결정의 건에 대해 무제한 토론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문희상 의장은 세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한국당과 민주당이 선거법안에 대해 백 퍼센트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예산안 날치기, 국회 본회의의 일방적 편파적 진행 등 의장의 본분을 망-, 망각하고 국회에서 의사봉을, 의사봉으로 횡포를 부리고 있는 문 의장이 이제는 한국당을 흠집내고 국민을 기만하는 망동까지 하고 있습니다. 거듭 밝히지만 우리 한국당은 선거법안에 대해서 민주당과 합의한 적이 없습니다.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 말대로 문 의장이 의원들 사이에 떠, 떠돌아다니는 얘기를 듣고 그런 말을 했다면 문 의장의 입은 깃털처럼 가볍다고 꼬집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한자성어 그대로 문 의장이 경거망동했다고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 의장은 어떤 근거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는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납득할 만한 설명을 하지 못한다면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문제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선거법 개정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연동형 비례제를 완전히 포기한다면 우리 한국당은 협상할 뜻이 있습니다. 한국당과 민주당이 백 퍼센트 합의했다는 말은 민주당이 연동형 비례제를 포기한 다음에 성립 가능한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국제적인 외교 문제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이콥 할그렌 주한 스웨덴 대사가 최근 우리 자유한국당 소속의 정진석 의원한테 편지를 보냈습니다. 정 의원은 한국 스웨덴 의원 친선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자, 이런 편지인데요. Dear 미스터 Representative 정 해가지고 있는데 여러분한테 이걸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드릴게요. 이 스웨덴 대사 편지를, 편지를 보면은 문의, 문희상 의장의 행태가 가관입니다. 치졸하게도 한국당을 음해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 이 편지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할그렌 대사의 편지에 따르면은 문 의장은 스웨덴 정부 측에 한국당의 행태에 대한 우려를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핑계로 오는 십구 일로 예정된 스테판 뢰벤 스웨덴 총리의 대한민국 국회 연설 장소를 변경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주한 스웨덴 대사관 측에 확인해 보니까 스웨덴 총리는 십구 일 오후 국회 예결위원 회의장에서 연설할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문 의장은 이 연설 장소를 바꾸겠다는 뜻을 스웨덴 대사관 측에 전달하면서 자유한국당 행태에 운운하며 핑계를 댄 것입니다. 스웨덴 대사관은 이런 전후사정 국회 상황을 잘 모르는 상황에서 문 의장으로부터 입장을 전달받고 나서 정진석 의원한테 심재철 원내대표와 스웨덴 대사의 만남을 주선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스웨덴 대사는 뭐라고 했냐면은 신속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은 한국당에 대해 국내외에서 역풍이 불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다 라고 말하면서 저를 만나자고 한 것입니다.
문희상 의장이 한국당을 욕하면서 스웨덴 총리 연설 장소 변경을 운운했기에 스웨덴 대사가 이렇게 역풍 운운한 것 아닙니까? 문희상 의장의 말을 듣고 스웨덴 대사는 한국당에 대해서 편견을 가졌을 게 아닙니까? 우리는 스웨덴 총리가 국회에서 연설하는 계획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문 의장이 한국당에 대해서 어떤 음해를 했기에 스웨덴 대사가 정진석 의원한테 이런 항의성 편지를 보냈는지 문희상 의장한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 의장은 자신의 치졸한 행동에 대해서 정직하게 설명하고 우리 한국당에 대해서 진솔하게 사과해야 합니다. 문 의장이 쪼개기 릴레이 국회를 열겠다고 하는 것처럼 그의 경거망동이 이렇게 릴레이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문 의장한테 충고드립니다. 제발 자중자애하십시오. 예, 이상 제 발언은 마치겠습니다. 그래서.